성노을 너 울어? 이게? 네가 지금 노을이 울렸어? 네가 노을이 울렸냐고! 노을아 얘기해봐. 어?
나는 일 학년 차노을 자미반의 친구, 춤추고 랩하는 거 좋아하는 친구.
오!
나를 보면 인사 건네줘. 반갑게 먼저 말 걸어줘.
아, 노라 노라. 아우 죄송합니다. 아우 죄송합니다. 예. 오, 노을 안녕? 너도 노을이야?
어른들이 자꾸 묻어봐. 커서 뭐가 되고 싶은지를 묻어봐. 음, 정말 힘든 질문이야. 답이 너무 많아. 먹고 싶은 게 많아서 꿈도 너무 많아.
아 귀여워.
음, 귀여워.
노을아 너 너무 귀엽다. 아 귀여워.
우리 노을이는 아니다.